하나님은 구십 퍼센트 헌신한 백 명보다 백 퍼센트 헌신한 여호수아 같은 한 명을 통해 더 크게 일하신다. 헌신은 권리를 포기함으로써 순종이 가능해진다. 순종할 때 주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는 역사를 몸소 체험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사역자로 준비되기 원하셔서 고난을 허락하기도 하신다. 고난을 통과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득하게 된다. 고난을 통과한 사람을 통하여서 중요한 사역을 맡기신다. 고난을 통과하면서 거룩함과 순결함을 갖추게 하며 자신을 낮춰 겸손한 사람으로 또 다른 사람을 겸손히 섬기는 법을 배우게 한다. 영적 권위에 순종하고 권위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훈련을 받는다. 사역자는 학위나 졸업증서로 되는 것이 아니다. 지식과 재능으로만 되는 것도 아니다. 신실한 사역자는 고난의 훈련을 통해 만들어진다. 요셉과 여호수아와 열두 사도들과 함께.